방향을 바꿔서 이 하나님을 세상 철학과 종교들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4세기, 5세기에 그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이런 사람들 아시죠? 그래서 헬라 철학자, 그죠? 그게 문명의 발상지죠, 우리가. 유프라테스 강이. 그리고 동양에는 인도가 종교의 발상지입니다. 동양 종교의 발상지, 브라만교. 그 석가모니가 브라만 그 크기에 사사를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냐? 인간이 하나님을 인식하기 위한 관념론을 펼쳤습니다. 그게 바로 이원론입니다. 이원론. 이분법적 사고에 의한 세계관이라고 해요. 이분법적 사고에 의한 세계관. 좀 어렵습니다. 자, 상층부, 하층부. 이게 하늘입니다. 하늘. 우리가 하늘을 바울이 삼층천을 봤다고 했습니다. 하늘은 sky, 새가 날아다니는 sky. 그 다음에 그 위에 우주, space, permanent라고 해요. 그 위에 heaven. 오늘 확실한 건 아닙니다. 유대인들의 사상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빌려왔습니다. 하층부는 땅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뭡니까? 초월입니다. 분명히 초월입니다. 그렇죠? 초월이죠. 은총입니다. 이 세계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으로 은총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자입니다. 그렇죠? 하늘에 속한 거예요. 하늘에 속한 거. 여기는 자연입니다. 자연. 말하자면 자연 법칙이 통하는 곳이 땅입니다. 이 하층. 이게 철학자들이나 모든 세상 종교들이 일단 이 이원론에 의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추적합니다. 보통 보면. 그래서 인간의 정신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시도를 많이 합니다. 그죠? 인간의 노력과 탐구, 본능적인 직관과 느낌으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말하자면 인도의 그 사상에 보면 내적인 빛이 있다 이거야. 사람마다 속에 내적인 빛이 있는 인도를 따라가라. 다시 말해서 순수한 나의 생각하는 이성의 추리 과정으로 우리 속에 어딘가에 선한 것이 있다. 찾아라. 이게 세상 철학입니다. 내 속에 게 있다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분법적인 사고에 의한 세계관입니다. 자, 왜냐하면 인간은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 초월적인 것은 몰라요. 증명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렇죠? 아무리 해도 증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건 개인의 가치예요. 믿든지 말든지. 믿어도 상관없고 안 믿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죠? 상층부라는 것은. 그렇잖아요. 무슨 증명되는 게 뭐가 있어요. 근데 이 하층부는 증명이 되는 세계예요. 자연세계잖아. 자연법칙이잖아. 그렇죠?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신학자가 뭐라고 했냐면 이 하나님은, 우리는, 인간은 여기에 속한 존재가 아니고 상층부 하나님의 은총과 초월이 필요한 존재라고 역설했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신학자는 이 균형을 절묘하게 잘 맞추었습니다. 그런데 이 17세기 프랑스 철학자 데카르트가 나와가지고 무슨 얘기했냐면 이 데카르트도 토마스 아퀴나스와 동일하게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인간 정신의 영혼의 존재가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고 여기에 속했다고 이 사람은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의 의도한 바하고 완전히 다르게 역사적 아이러니는 그 정반대 방향으로 나가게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상층부와 하층부를 완전히 단절시켜버립니다. 이것은 증명 불가능한 세상이고 이건 증명 가능한 세상이니까 이게 맞다 이거예요. 여기 것이 더 우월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뉴턴 물리학의 기본이 뭡니까? 중력의 법칙이에요. 사과를 넣으면 툭 떨어지잖아요. 이 우주는 횡력과 중력과 전자기력의 힘이 작용하는 자연 법칙에 의해서 지배받는다. 그래서 인간도 시계 톱니바퀴처럼 그 법칙에 의해서 따라락 굴러가게 돼 있다는 게 동양 철학이고 서양 철학입니다. 인간을 거대한 기계로 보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계몽주의입니다. 그게 기계론적 우주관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유물론 사상이 거기에서 나온 거예요. 공산주의 사상이 거기에서 나온 거라고. 인간을 물질로 보는 거예요. 물질? 저번에 말씀드렸죠. 추상명사도 물질이에요. 보이지 않는 공기 이런 것도 다 물질이라고. 인간이 기, 학 이런 거 나오죠. 기, 학. 그렇죠? 기가 흐른다. 그것은 물질입니다. 기는 물질이에요. 인간은 모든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를 영혼이나 모든 그 생각이나 사고 모든 것들을 물질의 개념으로 다 때려 넣은 거예요. 얼마나 이 무서운 세상 철학입니까? 그래서 완전히 이런 것들은 증명 불가능한 것은 전부 상층부로 다 던져버렸어. 니들 가치대로 살아라 이거예요. 그래서 18, 19세기에 이마누엘 칸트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순수 이성 비판. 마찬가지로 인간의 생각, 그 관념으로 인한 인식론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죠? 하나님과 영혼과 그 불멸성을 의미하는 이 상층부는 저 멀리 던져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자연인, 믿지 않는 자들이나 또 신자라 할지라도 어딘가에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렇죠? 신자들은 전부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어. 상층부. 이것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건 놔두고. 이게 필요 없다 이거예요. 내가 땅에 있는 것들을 얻기 위해서 하늘의 것들을 끌어다가 여기다 대입을 시켜가지고 이 이득을 위해서 여기 걸 써먹는다고요. 이런 비극이라고 이게. 응? 내 인간의 욕망을 위해서 상층부에 있는 하나님의 은총과 초월을 이용한다는 거죠. 내 하나님을 내가 만드는 거죠. 자기가 하나님의 형상을 만드는 거예요. 각자 자기 자신을 깊이, 영혼 깊이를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내가 무엇을 믿느냐? 하나님 그 스스로 있는 하나님을 믿는 거냐? 아니면 하나님 주시는 그 빵 부스러기를 믿느냐? 이걸 보시기 바랍니다.